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지난 토요일 에프아이 백인 세미나 행사가 있어서 거기를 다녀왔는데요. 장소는 로커스에서 진행이 됐고, 관련 내용은 애니메이션에 유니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다양한 사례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버스를 한 대 놓치는 바람에 조금 늦게 도착해서 앞부분은 조금 놓쳤지만 다시 보기를 이후에 제공해 주신다고 그래서 네, 마음을 조금 놓고 세미나를 들을 수 있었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 전체 내용을 다루진 않을 거고요. 간략하게 리뷰를 말씀드리고 이후에 다시 보기 영상이 올라오면 그때 공유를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렉서스 자동차 외장 및 인테리어 컬러를 바꿀 수 있도록 만들었더라고요. 이번 유나이티 서울 행사 때 어, 전시 및 관련된 내용을 발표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화 쪽에서는 썬댄스 영화제 때 다양한 작품들이 유니티를 통해서 출품됐다고 합니다. 유니티에서 이제 레이 트레이싱을 실시간으로 구현할 수 있게 돼서 건축 인테리어 쪽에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애니메이션 파트에서는 마야와 유니티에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Real-time rendering을 활용한 버추얼 유튜버 내용은 evangelist 오지연님께서 진행을 해주셨고요. 유튜버를 진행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관심 있는 분야였습니다. 직접 장비를 착용하고 유니티 내에서 캐릭터와 라이브로 연동하는 모습을 시연해 주셨습니다. 현재 출시되어 있는 모션 캡처 장비 및 국내 및 일본에서 활동하고 있는 버추얼 유튜버들을 소개를 해주셨어요. 유니티에서는 Facial 에이알 Remote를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다운받아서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제 사례인데요. 유니티를 활용한 인디 뮤직비디오 및 모션 그래픽 제작을 이문환님께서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모션 그래픽 쪽에서도 유니티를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미 이렇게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걸 보고 상당히 놀랬고요. 좀 더 연구를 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모모랜드와 뽀로로가 콜라보를 해서 뮤직비디오를 제작한 사례를 설명했습니다. 마지막 세션에서는 장소를 제공해 주신 로커스에서 부사장님께서 직접 나오셔서 회사 설명 및 이후에 진행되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후에는 간략한 큐 앤 에이 시간이 가졌고요. 어, 이번 세미나 때는 제가 정말 오랜만에 뵌 십여 년 전에 같이 회사 다녔던 지인분을 만나서 뜻깊었던 세미나이기도 하고요. 어, 항상 그렇듯이 이번에도 경품 당첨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좀 약간 놀랬던 거는 이번에 그 세미나를 진행해 주신 김민호 피디님께서 저를 알아봐 주셔가지고 인사도 나눠서 세상을 착하게 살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네요. 좀 더 빨리 다시 보기 영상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그럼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